안녕하세요. 시원다육이에요. 오늘 눈도 많이 오고 날씨도 좀 춥죠? 근데 지금은 기온이 조금 높아져서 그런지 눈이 많이 녹아내리고 있네요. 어떻게 다육이들은 <laughs> 잘 있나요? <laughs> 저는 그래도 여기 그 옥탑에 방이 있어서 그쪽으로 다 옮겨놨다가 지금 이제 아이스박스에 담은 아이들은 밖에다가 햇빛 좀 쬐라고 밖에다 좀 내놨어요. 햇빛 밑에다가. 그리고 이제 나머지는 지금 다 안에 있는데 그래도 뭐 밤새 그래 온풍기도 조금 약하게 틀어놓고 해서 그런지 아이들은 다 잘 있더라고요. 오늘은 제가 지난번 그 가시와 다육에 갔을 때 제가 그 몇 아이들을 좀 데리고 왔어요. 그래서 그 아이들을 좀 보여드리려고. <laughs> 그래서 제가 이렇게 찍게 됐는데, 우선은 이제 제가 지난번에 샀던 요 그 다육 요 화분이 있잖아요. 요 화분이 이쁘긴 한데 다육이가 여기다 이렇게 심으면은 여기 키가 있든지 높으면은 요 아이가 안 보이니까 그게 약간 좀 신경이 쓰이더라고요. 근데 요렇게 뒤에 있는 것보다 이제 요즘에는 보니까 요 옆에 요렇게 인형이 달린 아이들을 또 이렇게 판매를 하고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뒤에 있는 것보다 옆에 있든지 요 앞에 있든지 그게 사용하기는 훨씬 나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요 아이한테 어떤 걸 심을까 하다가 가시와 다육에 갔더니 요렇게 낮은 아이들, 요 아이들이 있어가지고 제가 데리고 왔어요. 여기는 이제 리틀 장미금인데, 되게 금기도 이쁘고 약간 그 분홍색에 뭐 살색, 뭐 노랑색 이렇게 여러 가지 색깔이 오묘하게 섞여서 이쁘죠. 그래서 요 아이는 여기저기 그 여자아이 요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을까 해서 그래서 요 아이 이렇게 데리고 왔고요. 뭐 크지도 않고 이렇게 밑바닥에 이렇게 깔려서 약간 좀 낮게 심어주면 아주 이쁠 것 같아요. 아, 그렇죠? 색깔도 아주 이쁘고. 그래서 요 아이는 이제 여기다 심을까 하고 데리고 왔고, 그 다음에 이제 요 아이, 얘도 이제 조이틀스 금인데 요 아이는 또 여기 남자아이에게다 이렇게 낮게 이렇게 심어주면은 색깔도 되게 잘 맞고 이쁠 것 같아서 그래서 이렇게 데리고 왔는데 괜찮겠죠? 보시기에 어떠세요? 제가 보기에는 색감도 그렇고 아주 그냥 이뻐요. 지금 이렇게 실물이 더 이쁘네요. 여기다가 심으면 될 것 같아서 이 아이는 이렇게 데리고 왔고, 그 다음에 이제 거기서 이제 3,000원씩 팔고 있는 요 창. 아우, 창 아이가 이렇게 뭐 그렇다고 아주 작지도 않아요. 여름에 그 왜 중국에서 막 뿌리도 없이 그냥 막 대량으로 막 넘어온 애들이 있었는데 그 아이들은 요거보다도 훨씬 작고 동전 크기만도 안 하더라고요. 근데 얘는 500원짜리 동전보다 훨씬 크고 그리고 뿌리도 잘 내린 아이인데 요렇게 3,000원씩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어서 제가 요 세 아이를 이렇게 가져왔어요. 그래서 요 아이는 여기 청색 화분에다가 이렇게 낮게 심어줄까 하고, 요 색깔이 아주 진한 청색이에요. 진한 청색이어서 요 아이 세 아이를 여기다 이렇게 물구멍도 이렇게 크게 여러 개, 여러 개 있고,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세 개 심어줬다가 아이들이 좀 크면은 약간 큰 화분으로 옮겨주려고, 요 화분하고 좀 잘 어울리겠죠? 그래서 이렇게 하려고 지금 이렇게 준비해 놨어요. 그리고 이제 좀 이렇게 큰 아이, 요 아이는 핑크 샴페인인데, 이제 핑크 샴페인 종류가 왜 이렇게 안에 아주 투명하게 샴페인 색깔로 물들면서 되게 이쁘잖아요. 근데 요 아이가 조금 지금 뭐 그 정도는 아닌데 한 내년이나 올 봄 되면은, 돌아오는 봄 되면 그렇게 크지 않을까 싶어요. 근데 요 아이는 작은 아이가 아니고 지금 요 아이는 한 11cm 정도? 그 정도 되는 아이예요. 그래서 요 아이가 근데 5,000원 밖에 안 해요. 되게 싸고 저렴하고 괜찮죠. 그리고 뭐 아주 작은 애도 아니고 많이 큰 그런 아이인데도 이렇게 5,000원씩 판매를 하고 있어서 여기에 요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어줄까 하고, 지난번 여기 뭐 심어놨었는데 좀 빼내고 그다음에 여기에다 이렇게 심어줄까 하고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. 그리고 또 이제 제일 큰 아이, 데리고 온 애 중에 제일 큰 아이, 요 아이 이제 유럽 말이야. 아우, 얘는 몇 센치나 될까? 얘는 한 18? 19. 요까지 해서 한 19 정도 그렇게 되는 아이인데, 아우, 얘는 거기서 10,000원에 판매하고 계시더라고요. 너무 싸죠? 그리고 아주 그냥 잇장도 되게 두툼하고 통통하고 아주 그냥 이 저기 뭐야 손톱도 얼마나 이쁘게 잘 나 있는지. 요건 제가 하나 아까 부러뜨려 먹었어요. <laughs> 그래서 아주 이렇게 이쁜 요 아이는 저기 흰색 화분 요거에다가 좀 크게 심어서 좀 이렇게 그 배양토 한 35% 정도 섞어서, 좀 많이 섞어서 크게 한번 키워보려고요. 창은 또 커야지 또 이쁘잖아요. 물론 이렇게 뭐 좀 베란다나 뭐 걸이대나 이런 데 키우시는 분들은 작고 그냥 아주 그냥 단단하게 앙증맞게 키우시지만, 여기는 또 옥상이고 해서 자리도 있으니까 좀 큼지막하게 키워서 아주 대품으로 한번 키워보려고요. 그래서 제가 창은 좀 크게 키우려고 배양토도 조금 더 많이 섞고 좀 큰 화분에다가 좀 심는 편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요 아이들을 데리고 왔는데 사장님께서 또 제가 이렇게 동영상도 찍고 <laughs> 하니까 아니 또 생각해가지고 또 이렇게 또 선물로도 주신 것도 있고 그래서 제가 너무 고맙게 <laughs> 잘 가지고 왔어요. 많이 그래도 생각해 주셔가지고 아주 저렴하고 싸게 선물로 주신 것도 있고 그래서 거기 한번 가보시면 진짜 이렇게 큰 창 아이가 10,000원, 뭐 5,000원, 3,000원 막 이렇게 팔고 있어서 구경할 것도 뭐 제가 그동안 찍었잖아요. 큰 선인장부터 작은 아이까지 그리고 아주 그냥 그 뭐지 러블리 로즈 그 아이들 막 밭으로 그냥 막 다 만들어 놓으시고 해가지고 아, 구경할 거 진짜 많아요. 그리고 가시와 다육이라고 사장님께서도 이렇게 동영상을 찍어서 이렇게 내보는 유튜버를 하고 계시는데 그쪽으로 들어가셔도 이렇게 저렴하고 싸게 구입하실 수 있고 못 가시는 분들은 근데 또 가실 수 있는 분들은 가셔서 거기에서 힐링도 하시고 구경도 하시고 또 거기가 시내가 가까워서 뭐 짜장면이나 뭐 음식 배달해서 또 먹을 수도 있더라고요. 그렇게 해서 구경도 좀 하시고 그렇게 저렇게 하루 정도 가셔서 구경하시고 힐링도 하시고 재밌게 좀 노시다가 또 이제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면 이렇게 저렴이 사가지고 오시는, 아우, 그러면은 아주 괜찮아요. <laughs> 저도 하루 그렇게 해가지고 가서 구경도 하고 동영상도 찍고 했는데, 아우, 아주 재밌고 좋았어요. 구경도 많이 하고. 그래서 가까운 데 계시는 분들은 한 번쯤 가셨다가 오시는 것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오늘은 그 가시와다육에서 가지고 온 아이들 좀 이렇게 찍어서 보여드리고 화분을 어떤 걸 사용할 것인지 좀 알려드리고자 보여드리고자 제가 이렇게 찍게 됐거든요. 한번 자세히 좀 보여드릴게요. 요렇게 리틀 장미금 너무 이쁘죠? 그리고 조이틀스 금, 금은 뭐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금도 좋은데 <laughs> 이렇게 다육이 금도 이쁘고 좋네요. 그쵸? <laughs> 그리고 이렇게 이쁜 창, 작은 아이들 소형 창부터 이렇게 큰 창까지 이렇게 가지고 왔다는 거. 아우, 거기 가니까 아주 뭐 대품도 많고 아주 멋있더라고요. 이런 아이들, 아, 이쁘죠? 예, 이런 아이들 요렇게 요런 요 화분에다가 요렇게 심어서 제가 심는 거랑 또 찍어서 보내드릴게요. 보여드릴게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감사합니다. 시원다육맘이었어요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